이번 시간에는 디지털 교과서에서 페이지를 이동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디지털 교과서에는 하단 메뉴와 블럭을 씌워서 나오는 선택 메뉴, 다음 이와 같이 간편 메뉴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제가 50쪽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단 메뉴의 차례에서 자, 44쪽 플러스를 누르면 50쪽이 나오겠죠? 50쪽으로 바로 이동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방법은 오른쪽 페이지 이동, 가고 싶은 페이지를 숫자를 적습니다. 55쪽으로 가볼까요? 55쪽으로 바로 이동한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수업 중에 다음 페이지, 즉 56쪽으로 가고 싶을 때는 화살표 방향, 다시 앞 페이지로 이동하고 싶을 때는 이와 같이. 한편 태블릿 PC에서는 단축 메뉴에 핸즈 모션을 실행했을 때와 자, 다음 앞 페이지로 이동하실 수 있고요. 만약 실행하지 않았을 때는 다음 페이지로 이동이 불가합니다. 그래서 이 기능은 태블릿 PC에만 있는 기능으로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. 지금까지 디지털 교과서의 다양한 페이지 이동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습니다. 선생님들께서는 상황에 맞게 적절한 방법을 선택하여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